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
아이고 참, 개 두 마리 엄청 교육시키네. 어? 두 모녀가
So lean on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est.
개 두 마리 이렇게 교육시킵니다. 아유, 자두 뭐 기침을 해. 아우, 태산이 뛰는 거 봐봐.
I love you more than I can.
아유, 우리 태산이 엄청 빠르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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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산이. 그래, 뛰어야지 꽁지가 딱 펴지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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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산 뛰는 거 봐봐요. <laughs> 우리 보배도 뭐, 아이고, 왜 잡아당겨, 황진아. 태산이. 태산이 뭐 줄줄 끌고 가니. 야, 그, 거기 새끼야, 보배 반칙하지 마. 어? 태산이한테 엄마가 물고 있는데 반칙을 해. 너 태산이 화나면 무섭다, 보배야. 야, 야, 황진아, 가만 냅둬. 태산이 끌지 말고. <laughs> 어휴, 태산이 뛰는 거 봐봐요. 엄청 빨라요, 좀만 해도. 엄청 빠릅니다, 뛰는 게. 왜 이렇게 빨라? 이게 왜 내려와 있지? 아이고, 참. 응. 엄청 빠릅니다. 웃겨 죽겠어요, 아주 애들 노는 거 보면. <laughs> 웃겨 죽겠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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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니 왜 태산이만 못 살게 그래, 황진아. 어? 아우, 왜 태산이만 못 살게 그러? 아, 태산이를 교육을 엄청 시키는데 태산이 도망가는 거야. <laughs> 엄청 빨라. 아유, 아, 나와, 왜 거기서 놀아? 아, 나와, 태산아. 응. <laughs> 아, 이거 봐봐, 이 새끼. 아, 이거 봐봐, 이거. <laughs> 이거 봐봐, 이거. 보배 봐봐, 보배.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다, 자두야. 교육 조금만 시켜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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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 새끼야. 교육을 너무 세게 시킨다, 니들. 야. 어휴, 너 자두한테 물려 그러다가, 임마. <laughs> 자두야, 네 동생 물면 안 돼. 교육만 시켜야 돼. <laughs> 저놈 새끼들 저리로 갔어. 엄청 웃기네. 엄청 웃겨. 엄청 웃겨. 웃겨 죽겠어요. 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. 둘이 엄청 싸운다. 싸우지 말라고 좀 말려. 황진이가 싸우니까 막 말려 또 보배를. 야, 야, 아, 이 보배 이 새끼 봐.
어휴, 보배는 또 말리네. 황진이가. <laughs> 어, 저 승질머리 봐. 지 엄마한테도 막 뭐라 그래. 말리니까. 야, 이 보배 웃긴 놈이네. 참 웃긴 놈입니다, 보배. 자, 들어가. 들어가, 이제 됐어. 끝, 교육구. 빨리 들어가. 자자, 이제. 빨리 들어가. 들어가. 자도 들어가, 빨리. 자, 오늘은 여기서 문 닫겠습니다. 너 왜 따라 들어가, 보배. 빨리 들어가. 에이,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 보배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 자도 들어가고. 보배, 빨리 나와. 이 새끼, 빨리 나와. 보배 빨리 나와. 자도 들어가. 자도 들어가. 빨리 자두만 들어가. 너 보배 그럼 나, 못 나온다. 자두한테 물려, 이 새끼야. 빨리 나와. 빨리 나와, 보배. 빨리 나와. 보배야, 빨리 나와. 황진이 진주 나와. 이렇게 나와. 아, 자, 자두지. 자두 들어가. 이제 들어가. 알았어. 아이고, 말도 잘 들어요, 우리 자두는. 말 굉장히 잘 들어요. 우리 자두는 제가 시키는 대로 다 해요. 내일 보자. 내일 보자.